인파이팅은.
우악스럽게 상대 겁을 주면서 다가서는 건 좋은데 정확도에 좀 신경을 썼으면 좋겠어요. 자, 복부치고 안면 콤비브로가 좋습니다. 김광선 바짝 커버하고 있는 김광선. 오른손 훅 로프를 등지고 있는 듀스 치고 빠지는 김광선. 주심이 경기를 잠시 중단시켰습니다. 레프트 잽 잘 피하는 김광선 계속 다가서고 있습니다. 양훅 복부 다시 안면 공격하는 김광선.
네, 좋았습니다.
레프트 훅 라이트 훅 좋았습니다. 클린치하는 듀스, 떨어지려는 김광선.
네, 데이비스 선수 지금 같이 맞받아치고 있죠?
네네.
네.
데이비스 오른손 단발 데이비스 타격했습니다. 다시 연타 넣는 김광선. 48년 런던 대회 때 한수환 선수가 동메달 딴 것이 올림픽 사상 첫 메달이었는데 이 플라이급에서 첫 메달이 나왔습니다. 휘어치고 올려치는 김광선 잘 빠졌습니다. 카바위를 때리는 듀스, 계속 다가서는 김광선. 이 아마추어 복싱에서는 다분히 공격적인 선수에게 점수를 주는데요.
네, 그렇죠.
듀스 자기 스타일이 아무리 아웃복싱이라지만은 조금 너무 뒤로 물러서는 것 같아요.
네, 대등한 경기를 벌였다고 생각할 때는 그 공격의 주도권을 어느 선수가 잡았느냐에 따라서 판정이 결정나죠.
듀스가 클린치한 상태에서 엉거주춤하니까 김광선이 복부에 이어서 안면 쪽으로 공격을 펼칩니다. 라이트 훅 다시 카바위 원투 원투 복부 올려치는 김광선. 듀스의 라이트 스트레이트를 잘 피했습니다. 2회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ducking 모션 처음 들어가는 김광선 복부에서 안면. 그러나 오른손 받아치는 듀스. 뒷걸음질 치는 듀스. 원투 그러나 카바위 잘 피했습니다. 김광선 부지런히 움직이는 김광선, 올려치는 김광선, 홀딩하려는 듀스. 김광선은 빠져나오려고 했습니다. 자, 김광선, 김광선 관중들은 김광선에게 성원을 보냅니다. 레프트 더블 잽 오른손 나가지 않습니다. 레프트 잽 좋습니다. 김광선 원투 휘어치는 김광선, 올려치는 김광선, 카바 위를 때리는 김광선, 뒷걸음질 치는 듀스. 라이트 훅 받아치는 때리고 맞았습니다. 복부 안면. 특히 접근전에서 김광선이 무차별 가격이 아주 적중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인파이팅이 또 김광선 선수의 기끼니까요.
네, 올려치는 김광선.
네. 그 경기 스타일도 김광선 선수는 아웃복싱보다는 인파이팅을 위주로 하는 이런 선수입니다.
네, 맹타 어쩔 줄 모르는 듀스. 올려치는 김광선 복부. 다시 안면. 아, 스태미나가 대단한데요.
네.
2회전 끝났습니다.
네, 2회전도 또 역시 마찬가지로 저돌적인 그 김광선 선수의 그 접근전으로 인해서 2회전 중반부터는 데이비스 선수가 어쩔 줄을 모르고 클린치 작전으로만 계속 임했고, 김광선 선수는 자기 그 특기인 인파이팅을 유감없이 발휘한 이런 라운드라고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동독의 듀스. 지금 동독은 어제 결승전에서 밴텀급과 헤비급에서 두 개의 금메달을 땄습니다.
네, 두 개의 금메달을 벌써 저기 동독은 따고 있죠.
네네.
아마 이 복싱 경기에서 미국과 동독이 지금 종합 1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네네. 이번 서울올림픽을 빼고는 이제 미국이 역대 올림픽에서 금메달이 42개고요. 동독은 3개예요.
네.
따라서 이제 2개를 확보했기 때문에 5개로 늘어났는데요.
네, 그렇죠.
네, 이제 나머지 final round 3회전을 잘 싸우게 되면 김광선이 금을 땁니다. 김광선이 금메달을 따게 되면 한국은 헝가리와 불가리를 제치고 단독 5위에 올라서게 됩니다. 이제 final round 마지막 회.
네, 데이비스 선수의 몸에 물을 많이 바르고 나왔기 때문에 Referee가 그걸 지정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네. 네, 공은 흘렸지만 이것은 시간에 가산이 안 됩니다.
네, 그렇죠.
네. 마지막 회 3회전 시작되었습니다. 김광선. 이제 스위칭을 해보는 김광선. 네, 다가섭니다. 복부치고 오른손 빗나갔습니다. 원투로 받아치는 듀스. 오른손 휘어친 것이 빗나갔습니다. 그래서 연타! 복부치고 안면 올려치는 김광선. 지금 김광선이 왼손 오른손 스위칭을 해보지 않습니까?
네, 그것은
그런데다가 이제 무차별 공격하니까 듀스가 제정신을 차리지 못해요.
네, 그렇습니다. 데이비스가 자꾸 그 김광선 선수의 오른쪽으로만 도망을 가기 때문에 김광선 선수가 스위치로 자세를 한번 바꿔봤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복싱에서는 상대의 미스브로를 이용하는 것이 찬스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근데 김광선 선수는 오른손이건 왼손이건 빗나가면 연타로 넣기 때문에 그 기회를 차단시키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더 저기 상대 선수가 정신을 차리지 못하죠.
어렵죠? 네네.
네.
적중이 되든 안 되든 연타를 퍼붓는 김광선. 네, 저런 것은 키가 작기 때문에 살짝 굽으면서 잘 피했습니다.
네, 지금 데이비스 선수가 좀 잔뜩 좀 홀딩으로서 그 위기를 모면하고 있습니다.
저런 홀딩은 주심이 좀 주의를 주는 게 좋겠어요.
네, 주의를 줬습니다.
네. 목덜미를 잡지 말라는 주의. 떨어지면서 라이트 김광선 카바를 바짝 올리고 들어갑니다. 레프트 잽 원투 받아치는 듀스. 그러나 접근전에서 복붙이는 김광선 떨어지면서 레프트훅이 빗나갔습니다. 원투 먼 거리 뒷걸음질 치는 듀스. 라이트 훅 휘청거리는 듀스.
네, 이번에
레프트 라이트 훅 좋습니다. 김광선 복부에서 안면 공격. 무방비 상태 듀스. 레프트 라이트 훅 복부치는 김광선. 잘 싸우고 있습니다. 김광선. 다가서는 김광선 레프트 잽 연타. 뒤로 물러서는 듀스. 영차 영차 관중들은 김광선에게 함성을 보냅니다. 기대를 걸었던 복싱에서 첫 금메달이 나오기 직전 가볍게 올려치는 김광선 끊어치고 있습니다. 이 플라이급의 번째 한국이 이제 170kg의 무게가 있어요.
네.
네.
하지만 그 체중에 그런 강도의 펀치를 맞는다면 어느 선수도 다 캔버스에 눕게 되죠.
네네.
네.
지금 김광선은 이제 1차와 2차 때 모두 RSC로 이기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3차부터는 사실상 그것이 결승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어요.
그러면요. 네네.
디우스 선수가 원투를 가볍게 적중시키고 접근전을 펼칩니다. 원투, 디우스의 원투가 적중됐습니다. 그러나 물러서지 않고 다가서는 김광선.
네. 데이비스 선수가 최후의 발악을 하는 같은 그런 감이 드는군요.
네.
네, 다시 홀딩한다고 주의를 받았습니다.
아, 오른손 마음 놓고 휘어쳤는데 이것이 빗나가 떨어지면서 레프트 훅 김광선. 뒷걸음질 치는 디우스 원투. 이 3회전 들어와서는 이 디우스의 원투가 조금은 먹히는데요.
네.
네, 올려치는 김광선. 원투. 그러나 먼 거리 잘 피했습니다. 다시 다가서는 김광선. 김광선으로서 이제 몇 초 남지 않았는데요.
네.
힘을 남길 필요 없죠.
그렇죠.
원투 먼 거리 다시 휘어치는 올려치는 김광선. 짓누르는 디우스. 네, 누르지 말라는 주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제 20여 초 복붙이는 김광선. 올려치고 휘어치는 김광선. 레프트 잽 맞았습니다. 김광선. 원투 다시 허용하는 김광선. 아, 레프트 잽에서 오른손 훅 귀 언저리를 가격했습니다. 3분 3회전 끝났습니다.
네. 이래서 네, 대망의 결승전 3라운드가 다 끝났죠.
결승전을 마친 김광선. 네.
네.
원래 예상인 플라이급에서는 한국의 김광선, 미국의 존슨이요. 존슨은 우리가 이 준결승전 때 물리쳤습니다만은 소련의 스크리아빈, 동독의 티우스, 불가리아의 토로도프 이렇게 5명이 결승까지 오리라고 예상을 했는데 김광선과 티우스.
네, 그렇습니다. 네. 토도로프. 그 중에서 이 김광선 선수 조에 미국의 그 아더 존슨 강력한 금메달 후보였었죠.
네. 네.
또 불가리아의 토도로프, 소련의 스기라빈 이러한 선수들이 전부 다 김광선 선수 앞에 무릎을 꿇고 말았습니다.
김광선이 이제 서울올림픽에서 결승전을 마쳐서 지금까지 예선 전적을 소개해드렸습니다만 그 밖에 화려했던 김광선 전적을 한번 볼까요?
네, 82년도부터 국제대회에 출전하기 시작을 해서 82년 텐모 국제복싱대회에서 우승을 하면서 MVP로 뽑혔었죠.
네.
그리고 83년도 16회 인도네시아 대통령배 우승, 83년도 제3회 월드컵 우승, 86년도 아시안게임 우승, 87년도 5회 월드컵 우승. 이래서 월드컵 2연패를 한 거죠.
네. 한국 아마추어 복싱의 대표적인 인물이죠.
그리고 네, 그렇습니다. 88년도 서울컵 대회에 또 우승을 하고 그랬습니다.
네. 군산 남국민학교를 졸업하고 서울 동북중학교를 거쳐서 한양공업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지금 동국대학교 재학 중이죠.
대학원에 지금 재학 중에 있으면서 지금 상무에 소속돼 있죠.
대학에 들어갔습니다. 네. 네. 주심이 5장의 저지 페이퍼를 모아서 배심원석으로 넘겼습니다. 그전에는 이제 5명의 심판이 있고요. 또 배심원이 5명이 있어서 그걸 다시 재심할 수도 있었는데 이제 그것이 없어졌습니다.
네. 네, 그렇죠. 슈퍼주리라고 해서 그것을 도입을 했다가 그것도 역시 같은 사람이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걸 폐지해버렸죠.
네. 네.
86년도에 폐지했습니다.
이제 선전했던 디우스와 김광선 미소를 머금고 악수를 나눈 채 이제 가지런히 주심을 가운데 두고 섰습니다.
네, 큰 이변이 없는 한 김광선 선수의 오른팔이 올라가면서 이 복싱장에도 대망의 그 애국가가 울려 퍼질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김광선이 금메달을 따면은 LA올림픽 신준섭에 이어서 올림픽 사상 두 번째 금메달이 나오는 순간이 되겠습니다. 이 금메달을 따면은 한국은 헝가리와 불가리를 제치고 5위로 성큼 올라서게 됩니다.
네.
아직 배스먼 석에서 말이죠.
Ladies and gentlemen, the winner is on points 4-1 in the blue corner, Kim
네. 4-1 blue corner 김광선이 금메달을
네,
Kwang-sun,
땄습니다.
김광선입니다.
Korea.
4대1로 김광선이 올림픽 사상 두 번째, 이번 서울올림픽에서
네.
이번 경기는 청코너 대한민국 대표
처음으로 금메달을 목에 걸게 됐습니다. 아, 감격의 순간입니다. 게다가 우리가 이제
네, 정말
김광선 선수가
7위에서요 5위로 올라섰습니다.
네, 그렇죠.
4대1로 판정승을 거두었습니다.
네, 김광선,
네, 정말 차돌입니다.
네,
차돌이 김광선 드디어 해냈습니다.
한을 풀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네. LA 올림픽 때도 금메달을 기대했던 김광선이 곤잘레스 대진운이 나빠서 패하는 바람에 좌절이 됐었습니다만은 4년을 기다렸던 김광선 큰 절을 하면서 성원을 보냈던 국민과 관중들에게 감리를 합니다.
네.
장내는 손에 손잡고 음악이 울려 퍼지고 태극기가 나부끼고 있습니다. 기대했던 올림픽에서 첫 금메달이 나왔습니다. 따라서 한국은 7위에서 5위로 껑충 뛰어올랐습니다.
네.
And Olympic champion Kim Kwang-sun, Korea.
올림픽 챔피언 김광선 선수가 시상대 금메달을 받기 위해서 우뚝 섰습니다. 네, 김광선 다부진 몸매.
네, 지금 김승현 회장이 김광선 선수에게, 네, 그렇습니다.
올림픽 사상 처음으로 말이죠. 이번에 그 올림픽에서 챔피언 벨트를 매주죠.
네, 그렇습니다.
네.
올림픽 챔피언 벨트죠.
네네. 네, 김승현 회장 꽃다발을 건네주고 격려합니다. 장한 모습의 김광선. 특히 그 복싱에서 첫 메달이 나오면서 우리가 7위에서 5위로 올라섰기 때문에 더욱더 기쁨이 큽니다.
네. 네, 그렇죠.
네.
감격스러운 순간입니다.
은메달. 관중 여러분, 애국가가 연주되겠습니다.
올림픽 사상 두 번째 금메달, 이번 서울올림픽에서는 첫 금메달을 딴 김광선, 자랑스러운 모습입니다.
태극기를 향해 경의를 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L'hymne national de la Corée, the national anthem of Korea.
이제 태극기가 게양되고 애국가가 연주되겠습니다.
태극기를 바라보면서 애국가를 따라 불렀던 김광선.
이상으로 플라이급 시상식을 마치겠습니다.
이제 메달리스트들과 악수를 나누고 그동안 참 선전했던 김광선,
This concludes the Olympic victory ceremony.
네, 네, 그렇습니다.
선의의 경쟁이었었죠. 네, 한국은 48년 런던 대회 때 한수환 선수가 동메달에서 금메달을 땄었고 56년 헬싱키 대회 때 강준호 씨가 밴텀급에서 역시 동메달을 땄었죠. 그리고 56년 멜버른 대회 때 송승철 씨가 밴텀급에서 은메달을 땄었습니다. 그리고 도쿄 대회 때 정신조 씨가 밴텀급에서 은메달, 그리고 멕시코 대회 때 지용주 선수가 라이트 플라이급에서 은메달, 그리고 지난번 LA 올림픽 때 신주 선수가 미들급에서 금메달, 한영수 선수가 웰터급에서 은메달, 전칠성 선수가 라이트급에서 동메달을 땄었습니다.
좋아요. 완전 때리키죠. 고마워요, 사또.